때로는 혼을 내기까지 하며 같이 운동을 하며 만들어낸 결과물이었습니다. 영양과 칼로리를 신경을 쓴 식단까지 제가 직접 다 해다 먹였습니다. 거기다 저 몰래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되는 음식을 남편에게 해다 먹이려고 하는 시어머니를 막으려 제가 매일같이 감시를 해야 했습니다. 남편의 회사 사람들부터 다른 주변 사람들 모두 변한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 그제서야 인물이 환하다고 건강해 보인다며 긍정적인 소리들을 해주었죠. 그런 남편의 모습에 유일하게 꿍한 모습을 보이고 있던 사람이 시어머니였습니다. 살에 파묻혀 있던 외모에 건강까지 잡은 남편의 모습을 삐쩍 마르고 야위었다는 앓는 소리를 했습니다. 건강하게 변한 남편의 긍정적인 소식 말고도 또 하나의 기쁜 소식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남편의 다이어트가 성공하고 시간이 얼마간 지났을 무렵 유독 회사 일을 하면서 졸리고 피곤했습니다. 그때는 단순히 식곤증이나 남편에게 신경을 많이 쓴 탓이라고 치부했죠. 그런데 매달 정확한 주기로 하던 월경이 늦어지고 있었습니다. 그것 말고도 좀처럼 보이지 않던 몸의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임신을 생각하기보다 혹시 몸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닐까 걱정을 하며 제 증상들을 인터넷에 검색하게 되었죠. 그리곤 제 증상들이 임신 초기의 증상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임신을 하려 노력은 하고 있었지만 좀처럼 소식이 없는 이유로 기대를 하지 않고 있던 저는 두 모자에게 알리지 않고 혼자 회사 점심시간을 이용해 산부인과를 찾게 되었습니다. 괜한 기대를 하면 실망만 더 크게 할 것 같아 검사를 받기 직전까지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의사분에게 초음파 검사를 받으면서 제가 꿈에 그리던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임신 소식이었죠. 결혼을 하고 계속해서 바라던 아이였는데 다이어트를 열심히 따라와준 남편과 저의 노력으로 소중한 아이가 찾아와 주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마음 같아서 당장의 시어머니와 남편에게 이 기쁜 소식을 알리고 싶었지만 깜짝 놀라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남편의 건강과 다이어트 때문에 필사적으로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막아왔던 저였기에 갑작스레 먹고 싶다는 음식을 모두 모여 먹자는 제 제안을 두 모자 모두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아이가 생겼다는 제 이야기를 듣고 기뻐할 남편과 시어머니의 모습을 상상하니 어서 빨리 퇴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근무를 하는 내내 컴퓨터의 시간만 보며 퇴근 시간을 기다리게 되었고 5시 정각이 되는 시간에 맞춰 불이 나게 시댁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저 왔어요. 너 옷도 안 갈아입고 바로 온 거야? 아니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급하게 온 거니? 별일 아니에요. 그냥 인혁씨가 다이어트 한다고 고생도 했고 어머님께서도 아들 마음껏 먹이지 못하셔서 속상하실 것 같아서 겸사겸사 자리를 마련하려고요. 그래, 잘 생각했어. 내가 너 때문에 말을 못했지만 우리 인혁이 매력에 풍채에서 나오는 남자다움이 아니니? 남자가 그렇게 마르면 밖에서 힘도 못 써요. 이제부터라도 우리 인혁이 원하는 대로 먹이고 살자. 그때 저는 시어머니 입에서 무슨 이야기가 나와도 좋았습니다. 퇴근하면서 사온 음식 재료들로 콧노래까지 부르며 음식을 하게 되었고 오랜만에 아들에게 마음껏 먹일 수 있다는 생각에 남편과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음식을 하고 있었죠. 그 외에도 두 사람이 좋아하는 배달 음식까지 시켰기에 주방에 있는 식탁이 말고 거실에 따로 상을 펴야 했습니다. 일을 마치고 남편도 한순간 변한 제 모습을 보고 무슨 일인가 싶어 눈치를 보고 있었죠. 기분이 날아갈 듯 좋은 제 모습을 보고 금방 안심을 하게 된 남편은 간만에 포식하게 생겼다며 옷까지 갈아입고 먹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임신을 성공하니 그런 남편의 모습까지 모두 다 좋았습니다. 정말 한상 떡 벌어지게 차린 음식들로 흥분 상태인 남편과 시어머니와 같이 모두가 즐겁고 맛있는 식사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식사를 마칠 때쯤 분위기를 보던 저는 제 임신 소식을 두 사람에게 알리게 됐죠. <clears throat> 아내로서 며느리로서 제가 할 말이 있어서 이렇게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어쩐지 평범한 날은 아니다 싶었어. 당신 뭐 승진한 거야? 아니면 뭐 보너스라도 받았어? 아, 당신 로또 됐구나. 아니야. 그보다 더 좋은 거야. 당신에게도 어머님께도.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대체 뭐길래 이렇게 뜸을 들이냐? 어? 어서 말해봐라. 어머님, 여보, 저 임신했어요. 요즘 통 몸이 이상해서 문제라도 있나 싶어서 오늘 산부인과에 갔는데 글쎄 임신이래요. 아직 3주차라 조심해야 한다는데 어떻게 저 혼자만 이 소식을 알고 있겠어요? 여보, 드디어 당신도 아빠가 된 거야. 어머니, 제가 예쁜 손주 보여드릴게요. 그 기쁜 소식을 듣고도 난리를 피우고 있는 건 저 혼자였습니다. 무슨 일인지 남편과 시어머니는 얼굴이 굳어가며 임신 소식에도 반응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내가 너무 갑자기 말해서 다들 놀라셨어요? 밥 먹기 전에 말해야 했나? 제 물음에도 아무런 말이 없던 시어머니와 남편은 서로 눈짓을 하며 사인을 보냈죠.
아니, 너무 놀라서 그런 거지. 근데 당신 정말 임신 맞아? 다른 병원 가서 확인해봐야 하는 거 아니야? 그때는 그렇게 노력해도 안 되던 임신이 갑자기... 어? 무슨 소리야? 오늘 내가 직접 산부인과 가서 초음파로 확인했다니까? 여기 사진도 있잖아. 그래? 그래도 또 모르지. 의사가 잘못 확인했을 수도 있고 혹시 당신이 처음 생각하는 것처럼 혹이나 뭐 그런 문제인데 잘못 봤을 수도 있고. 이왕 확인하는 거 확실하게 한 번만 더 확인해보자. 뭐? 사진까지 있는데 믿지를 못하겠다고? 인혁이가 아니, 확실히 확인해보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 당장 확인을 해보자는 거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초음파 사진을 보여줘도 믿지 않는 두 사람은 굳이 지금 확인을 해야겠다며 야간 진료가 있는 산부인과까지 찾아 확인을 하자고 했습니다. 그때까지도 영문을 몰랐던 저는 단순히 두 사람이 괜한 실망을 하고 싶지 않아 재차 확인을 하고 싶어 한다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산부인과에서도 야간에 임신검사를 받으러 온 저희를 이상하게 봤습니다. 병원 내 주위를 둘러보아도 다들 급한 문제로 온 임산부들이 많았지 저처럼 검사를 굳이 야간 진료 시간까지 받으러 온 사람은 없었죠. 그렇게 검사 예약을 하고 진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과 함께 검사실로 가족 모두 올려가 확인을 하게 되었죠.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초음파 화면에는 이전 사진과 같은 아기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그 화면을 정지시켜 남편과 시모에게 보여주고 3, 4주차 되어 보인다며 설명까지 해주었습니다. 이쯤 확인이 되었으면 기뻐할 만도 한데 시모와 남편의 얼굴을 더 굳어져 있었습니다. 저와 가족들에게 다른 설명을 위해 옆 진료실로 의사 선생님이 가게 되자 곧바로 시모가 제 머리채 잡고는 쥐어뜯기 시작했습니다. 아, 어머님 아파요. 도대체 왜 이러세요? 뭐? 왜 이러세요? 인연이 보자 보자니까 누굴 바보라 하나. 나랑 내 아들이 그렇게 쉽게 보여? 네가 먼저 선수 쳐서 임신했다고 하면 잘했구나 하고 축하라도 해줄 거라 생각한 거야? 이 요망하고 고얀 것이? 무슨 말씀이세요? 이것 좀 놓고 이야기하시라고요. 여보, 당신 어머니 좀 말려봐. 내가 엄마를 말리긴 왜 말려? 당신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나만 사랑할 것 같이 말하고 행동해놓고 애초에 나 다이어트 시키려고 했던 게 당신 바람 피는데 내 눈 돌리려고 했던 거야? 당신이 바라는 대로 한 나에게 이런 기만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한 거냐고. 어떻게 나랑 엄마한테 딴 놈의 애를 가져놓고 보란듯이 우리 아이라고 보여줄 수 있어?
아니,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고. 바람을 피다니. 병원까지 와서 확인해놓고 당신 아이가 아니라니. 이것 좀 말려보라고. 나 무정자증이야. 당신이 검사받으려고 병원 간 날 내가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무정자증이라는 걸 알았다고. 나도 충격이었고 아이를 누구보다 바라는 당신에게는 차마 말할 수 없었어. 나도 끝까지 숨기려고 했던 건 아니야. 엄마가 바로 이야기하지 말라고 해서 나도 괴로웠다고. 당신을 속이는 게. 그래도 언젠가는 이야기하려고 했어. 우리 사이가 좀 더 확실해질 때까지. 근데 어떻게 엄마랑 나에게 임신을 했다고 속일 수가 있어? 내가 당신에게 무정자증이라는 걸 속이긴 했지만 이건 도덕적으로도 내가 당신을 속인 것과 전혀 다르잖아. 그래, 네가 우리 모자를 아주 물러본 거지. 사람을 속이려면 뭘 좀 알고 속이던가. 이제 다 필요 없고 우리 아들에게 피눈물 흐르게 하는 니년. 오늘 너 죽고 나 살자. 너 오늘 제삿날이야. 검사실 정리를 위해 왔던 간호사가 말려도 봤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당장의 남편 말이 귀에 제대로 들려오지도 않았고 우선은 제 머리털을 모두 다 쥐어 뜯으려는 시모에게 저항하는 게 우선이었죠. 저는 아파서 소리를 지르고 시모는 악을 쓰고 남편은 울먹이는 난장판인 상황에 간호사를 따라 들어온 의사 선생님께서 한마디를 하셨죠. 이러지들 마세요. 이러지 마시라고요. 다들 그만. 차분한 성격의 의사 선생님께서 소리를 지르자 순간 검사실에 있던 우리 모두 얼음이 되었습니다. 다들 병원 검사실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잠깐 이야기를 듣긴 했는데 남편분, 무정자증 정확하게 어떤 소견을 받으셨어요? 네? 무슨 소견은 뭐 그냥 무정자증이죠. 무정자증이라고 해도 어떤 상황인지 담당 전문의께서 설명을 해주셨을 거 아니에요. 그게 그때는 너무 충격적이라 무정자증이라는 소리 듣고 멍해져서. 여기서들 이러지 마시고 우선 당장 남편분 데리고 검사받은 병원 다시 가보세요. 거기서 남편분이 자연임신이 가능한 무정자증인지 확인하시라고요. 제 병원에서 이러지들 마시고요. 저도 그때는 무정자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 때였습니다. 듣기는 해봤지만 수많은 사람들 중에 제 남편이 그럴 거라 생각하지도 않았고 관심도 없었으니까요. 당장에 병원을 찾아가고 싶었지만 너무 늦은 시각이라 다음날 병원을 찾기로 했죠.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의 말에 자신이 뭣도 모르고 난리를 피웠다고 생각했는지 시모와 남편 모두 조금은 위축된 모습이었습니다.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두 사람 이 난리를 피워? 내일 되면 다 밝혀지겠지. 난 자신 있으니까. 내일 나 오전 일만 하고 반차 낼 테니까 당신 검사받은 병원 진료 예약해놔. 어머님도 꼭 오세요. 그리고 오늘 당신은 우리 집에 들어올 생각도 하지 말고. 그래도 내 집이기도 한데. 됐다. 연수 말대로 내일 되면 다 밝혀지겠지. 인혁아, 우선은 우리 집에서 자자. 저야 자신 있었어요. 결혼을 하고는 일 관련 제외하고 다른 남자랑 말 한 번 섞지 않았던 저였는데 그런 저를 불륜녀로 취급하다니. 시모와 남편에게 화가 잔뜩 나서 잠도 제대로 청하지 못했습니다. 임신 초기 다를 때보다 더 조심해야 하는데 괜히 저 두 사람 때문에 소중한 아기에게 안 좋은 영향이 갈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다음날 남편과 시모 그리고 저는 남편의 무정자증을 검사받은 병원에 모두 모였습니다. 보자, 김인혁 씨. 저번에 오셔서 무정자증 소견 받으셨네요. 온 가족까지 오신 거면 저번에 말씀드린 수술 관련으로 오신 건가요? 아, 그게 제가 그때 정신이 없어서요. 무정자증이라는 이야기만 들어서 정확하게 무슨 무정자증인가요? 폐쇄성이요? 정자는 생성되는데 배출되는 부분에 있어 문제가 있는 거라 시술이나 시험관으로는 충분히 임신이 가능하세요. 의사의 말을 듣고 흥분한 제가 의사 선생님에게 당황하는 남편을 대신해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혹시 다이어트를 한다거나 신진대사가 좋아져서 아주 낮은 확률이지만 자연 임신도 가능한 거죠? 글쎄요. 0. 몇 프로의 가능성이 있긴 하니 아예 불가능하다고는 할 순 없죠. 반드시 운동을 해서 막힌 곳이 뚫리지는 않습니다만 여러 상황이 겹치고 상황이 맞아떨어진다면 가능할 수도 있겠죠. 의사 선생님의 그 말 한마디로 모든 상황이 끝이 났습니다. 망치로 머리 한 대를 맞은 것처럼 멍하니 서 있는 시모와 남편을 두고 저는 병원을 나와 곧바로 집으로 향했습니다. 당장 짐을 챙겨 친정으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괜히 두 사람과 이야기를 하고 저 혼자 소리 높여 화를 내어봤자 아이에게 안 좋은 영향만 있으니까요. 남편과 시모 두 사람을 꼴도 보기 싫었습니다. 제가 병원을 나온 것을 뒤늦게 알아차리고 급하게 집으로 온 두 모자는 짐을 챙기고 있는 저에게 쭈뼛쭈뼛 옆으로 와서는 죽은 듯이 고개만 숙이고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당신 의심해서. 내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어. 나도 당신도 아기를 많이 기대했으니까. 내 입장에서는 나 때문에 애를 못 가지는 게 좀 충격이라서 다른 설명은 듣지도 못했어. 물론 그렇다고 당신을 의심한 내가 나쁜 놈이야. 죽일 놈이라고.
그래 연수야. 나도 어제 너무 흥분해서 너에게 잘못을 했다. 어른이 되어서 차분히 생각을 먼저 해야 했는데 미안하다. 내가 다 잘못한 거다. 듣기 싫고요. 나 친정으로 가 있을게. 그리고 우리 이혼하자. 애초에 믿음 따위가 없는데 부부라고 할 수 있겠어? 뱃속의 아기는 나 혼자 잘 키울 수 있어. 처음 생각한 것처럼 당신 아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이한테 찾아올 생각도 하지 마.
여보, 정말 내가 잘못했어. 내가 죽을 죄를 지었다고. 이번만 이번만 용서해줘. 절대 이런 일은 두 번 다시는 없을 거야. 이번만 용서해준다면 앞으로는 당신이 하라는 건 뭐든지 다 할게. 제발.
그래 연수야. 내가 이렇게 무릎 꿇고 비마. 내가 죄인이야, 죄인. 지금까지 내가 인혁이 끼고 돌아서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것도 안다. 이번 일만 우리 두 모자 용서해주면 내가 다시는 네 마음에 안 드는 행동 하지 않으마. 내가 잘못했어.
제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참회의 눈물을 흘리면서 사정을 하는 두 모자였습니다. 그때 저는 앞뒤 생각할 것 없이 불륜녀로 취급한 두 모자에게 무척이나 화가 난 저였기에 그런 말들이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고 곧장 짐을 챙겨 친정으로 들어가게 되었죠. 임신을 해서 한창 기분 좋아하고 있을 딸이 짐까지 챙겨 친정으로 오자 친정 부모님들도 놀라셨습니다. 걱정하는 부모님을 보니 그제서야 참고 있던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곤 어제 오늘 있었던 이야기를 하게 되었죠. 진정하라며 저를 다독이는 부모님께서는 다정한 목소리와 달리 무척이나 화가 나신 모습이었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는 자식이 괜한 억지 오해를 뒤집어 쓰고 있었으니 화가 나실만도 했죠. 저녁이 되어 무슨 낯짝인지 모르겠지만 친정 부모님 댁으로 두 모자가 찾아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찾아옵니까? 어제는 우리 딸아이에게 이상한 여자 취급을 하더니 하루도 안 되어서 태도가 바뀝니까? 딸이 용서를 해도 내가 용서 못하니까 돌아가세요.
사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사돈 앞에서 무릎 꿇고 빌겠습니다. 정말 오해였어요.
아니, 오해라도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정말 연수에게 미안합니다. 사돈께도 죄송해요.
장인어른, 무슨 말씀 하셔도 다 받아들이겠습니다. 제가 잘못한 거니까요. 제가 죽을 죄를 지었어요. 그 후에도 두 모자는 매일같이 저희 부모님 댁으로 찾아와 간절하게 빌고 또 빌었습니다. 물론 그 모습에 당장 화가 풀리진 않았지만 저도 제 감정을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미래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간 마마보이처럼 행동하는 남편과 이를 이용하는 시모 문제가 있긴 했지만 그렇다고 제가 아주 힘들고 모진 시집살이를 사는 것도 아니었고 당장의 자신의 상황을 오해한 사람 입장에서는 눈이 돌아 행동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무엇보다 화가 나서 막말을 내뱉긴 했지만 아직도 남편을 사랑하고 있었어요. 앞으로 이런 일이 두 번 다시는 없도록 다짐을 받기로 하고 용서를 하기로 생각했죠. 나올 생각을 하지 않는 저를 기다리고 있는 두 모자를 만나러 집 앞으로 나왔습니다. 여보, 나 정말 반성 많이 해. 이번만 용서해주면 당신이 죽으라면 죽고 살라면 살고 뭐든지 다 할게.
연수야, 나도 다. 앞으로 모든 네 말만 들으마. 말로만 해서 무슨 약속이 되겠어요? 또 어떻게 말을 바꿀 줄 알고요. 이미 불륜녀 취급까지 받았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괘씸하지만 이번만은 오해라고 생각하고 용서해 드릴게요. 단 각서를 받아야겠어요.
각서 100장, 1000장이라도 쓸게. 당신이 하라는 대로 다 하고. 추상적인 각서 내용은 법적으로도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저는 두 모자에게 제대로 겁을 주려고 법무법인 회사까지 찾아가서 법적으로도 효력이 있는 각서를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사항을 어길 시 저에게 유리한 조건들로 작성을 하고 공증까지 받게 되었죠. 그 이후 두 모자는 제 말이라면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남편은 더 이상 마마보이처럼 행동하지 않고 시모도 제 눈치를 보며 괜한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려 행동을 조심하셨죠. 제 말에는 아예 토를 달지 않게 생각하시는 것 자체를 바꿔버렸습니다. 지금은 남편과 저, 그리고 태어난 아이 세 식구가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시집살이는 남의 집 이야기이고 제 말이라면 죽은 척까지 하는 남편으로 행복한 삶을 보내고 있네요. 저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지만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삶을 살고 있는 며느리, 아내이지 않을까 싶네요. 앞으로는 지금처럼만 같이 온가족 행복한 시간만 보냈으면 해요. 그럼 저도 글을 이만 적고 구독자로 돌아가 새로운 사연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